큰 게 있는지. 업데이트 변경사항 2.31.1.45. 와우. <laughs> 자, 이전에 공지한 관련된 변경 내용입니다. 끝자락에 위치한 장비들의 부품을 연구하는 데 필요한 연구 점수의 양이 감소하였습니다. 끝자락이라는 게 뭐지? 제일 마지막 티어 말하는 건가? 아니면 그 겹쳐져 있는 거 뒤쪽에 거 말하는 건가? 골든이글 사용하여 비행대 장비를 구매했을 때에도 무료 예비 장비가 지급되도록 하였습니다. SKR7 연구에 필요한 비행대 활동량 점수가 18,000에서 52만, 18만에서 52만으로 증가했습니다. SKR7이 뭐지? 배? 어느 나라 배예요? 어느 나라? 러시아 배인가? 살짝 러시아 느낌 나는데. 대양해군, 연안해군? 아, 이건가네.
카를 마르크스가 그 동독배 아니에요?
아, 그건 모르겠고요. 자, 이거네요. 이거 맞죠? SKR7. 연안해군, 러시아 연안해군이네요.
그냥 그쪽에서 거.
연안함선인데, 근데 큰 배인가요? 5랭크 4.3. 자, 이게 경험치가 52만으로 예, 늘어났습니다.
연안해군인가? 아,
그냥 살 수도 있어요. 6300 골든 이글로. 그 다음에 셀레레 사하리아노 배율이 1.12에서 1.18로 증가했습니다. 구매 비용은 700에서 850골드 됐고, 항공기 아드바크 750파운드 폭탄 6발을 각 날개 hardpoint 달 수 있었던 거, 이게 제거됐다.
아 맞다. 아드박.
이게 원래 그런 기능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뺐답니다. 누가 또 뭔가 이의를 제기했나봐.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제가 달아보니까 3000파운드 hardpoint 두 발씩 해가지고 달 수 있거든요. 그거 4개만 달아도 3, 4, 12, 12,000파운드라 미배 2개 까고도 남거든요. 뭐 그것만 달아도 충분하죠. 그거 심지어는 그거를 몇 개까지 달 수 있나? 많이 달 수 있습니다. 자, 임무 8.0 이상의 battle rating이 가지는 지상 아케이드 realistic 전투 로테이션 스탈린그라드 제거라고 하고, 인터페이스 승인되지 않던 연락처에서 온 친구 요청 표시 문제를 수정하였습니다. 이 문제 탓에 너무 많은 수의 연락이 표시되는 불편함을 없앴습니다. UI 비활성화할 경우 게임 내 HMD, helmet mount display 또한 비활성화되던 거 수정. 이탈리아 해리어의 미사일 발사했음에도 HUD의 lock on indicator 그대로 남아있던 거 수정. 아드바크 화면에서 RWR이 과도하게 크게 표시되던 버그 수정.
자, SMT, 맹구 SMT 레이더 HMD 모드를 사용 중일 때 원형 레이더가 섹터형 레이더가 대신 표시되고 레이더 습득 플레이 프레임이 레이더 편향 표현 범위를 벗어나던 버그를 수정. 뭐 레이더가 한쪽으로 쏠리던 버그가 수정했다 이 말인가? 자, 기타 변경사항.
아, 그래요?
네, 말씀하세요.
그런 버그 있었나?
모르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나도 잘 모르는 거라. 거의 눈에 띄기 힘든 버그였나 봐요. 자, 야간 참전 옵션 선택 시 야간전 진입할 확률이 증가했습니다. 야간전이 생겼나 봅니다. 근데 그러더라고 시청자분이 야간전 생겼는데 정작 야간전 켜놔도 잘 안 돼요 하던데 그 확률 올렸답니다. <laughs> 리플레이 감상 시 수풀을 통과한 고폭탄이 부정확한 폭발 효과가 나타내는 버그 수정. 추가 장갑 부분 3D 장식물 부정확하게 표시되던 버그 수정. 그 다음에 ATGM의 비행 도중 ATGM 엔진이 시각적 효과가 지속적으로 출력되던 버그 수정. HQ, FA, 아, 이거 그 뭐냐, 그래픽 사양 아닌가? FXAA anti-aliasing 설정을 작동하지 않던 버그 수정. 이라고 합니다. 자, 요런 수정이 있었네요. 이 중에서 뭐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일단 저는 공중전 하니까 아드바크 폭장량, 그 다음에 야간전 선택했는데 지상전에서 야간전이 잘 안 걸리던 거 좀 걸리던 확률을 좀 높였다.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끝.